안녕하세요. 서울재개발 부동산 파트너 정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3대 업무지구 CDB, 중구, 서울 중심 재개발 지역에 나와 있는데요. 뉴타운 사업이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됐던 지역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 모아타운, 신통, 묶인 곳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게 또 서울 중심지의 투자 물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액으로 접근하기에는 조금 진입장벽이 높은 편에 속하는데, 유일하게 이 교통편을 다 갖춘 신당 13구역만이 초기 개발이므로 좀 투자 금액이 다른 타 지역보다는 한 2억대에서 3억대로 소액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현장을 걸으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양옆으로 보시면은 빨간 벽돌, 즉 30년 넘은 건축물들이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골목골목이 너무 좁다 보니까 주차난이라든지 그다음 응급 상황 시에 소방차가 들어오기도 굉장히 힘든 곳으로 사람들의 인식이 박혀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민들의 생활 편의시설 뿐만 아니라 위급 상황에 대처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긴 필수적으로 재개발이 필요한 구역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신당 13구역 같은 경우에는 신축 비율이 뭐 2% 미만이라고 해요. 그랬을 때 이 구역에 신축을 투자했을 때 굉장히 타 지역보다는 큰 메리트로 작용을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변에 신축이 많으면 뭐 전세가도 조금씩 하향되고 그렇지만, 여기는 뭐 임장을 돌아보시면 정말로 신축이 거의 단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매물은 신축 투룸, 그 다음 1.5룸 저렴한 금액으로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주변에 뭐 다 낙후된 건물에도 전세 매물이 여기는 단 한 개도 없어요. 왜냐하면 교통편이 그 정도로 좋거든요. 2호선, 3호선, 4호선, 5호선, 6호선이 지나가는 교통의 완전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20년, 30년 넘은 구축도 전세 매물이 없다고 하면 저희 신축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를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겠죠. 그럼 투자 시에 재개발이 들어가기 전까지 관리도 편리하고 전세가도 많이 받기 때문에 실투자금도 조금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신축은 감정평가를 많이 받기 때문에 나중에 추가 분담금 또한 부담이 덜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지역입니다. 지금 이렇게 서울 중심 재개발 지역에 실투자금 2억대로 이 중심지의 아파트 입주권을 받아보실 수 있다면 움직이셔야겠죠. 매물은 지금 소량 남아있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재개발 부동산 파트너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